지난달 수출금액지수가 반도체 가격과 국제유가 하락 등의 영향으로 구 개월 연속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. 수출 물량도 빠져 사 개월째 동반 내림세를 보였습니다. 순상품 교역 조건 지수는 이십일 개월째 악화 흐름을 이어갔습니다. 한국은행이 이십칠 일 발표한 팔월 무역지수 및 교역 조건에 따르면 수출금액지수는 백사 점 사오로 전년 동월 대비 십오 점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지난해 십이월부터 구 개월 연속 떨어진 것입니다. 수출 물량지수도 오 점 팔 퍼센트 떨어져 전열, 전월보다 낙폭이 커졌습니다. 국제 유가 하락 등의 영향으로 수입 금액 지수도 사 점 칠 퍼센트 내려가 지난 오월부터 넉 달째 하락세를 보였습니다. 원유 등 광상품 금액이 사 점 구 퍼센트 빠졌고 석탄 및 석유 제품 금액도 십일 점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수입 물량 지수는 일 점 오 퍼센트 올라 두 달 연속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. 그중 기계 장비 수입 물량은 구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에 따른 영향보다는 국내 설비 투자 부진의 여파가 큰 것으로 분석됐습니다. 수출 총액으로 수입할 수 있는 양을 나타내는 소득 교역 조건 지수는 수출 물량과 순상품 교역 조건이 모두 하락한 탓에 전년 동월 대비 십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